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9년 4월 11일 목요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계속 약속을 해왔던 생선 아미노산, 생선 액비라고 하죠. 액화시킨 그 비료, 영양제, 이거를 만드는 방법에 대한 것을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는데, 그 중에 먼저 첫 번째 생선을 갖고 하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저는 시장에서 지금 열흘 전에 부탁을 했더니 이렇게 많이 지금 <laughs> 도착을 했어요. 이것도 그냥 무료로다가 나무 많이 남는데 쓰레기 처리 잘 해준다고 고맙다는 인사와 함께 도착을 했습니다. 그것도 택배비는 제가 냈습니다. 이렇게 왔는데 생선을 일단 이렇게 시장에서 내장이던 뭐 하여튼 버려지는 것을 이렇게 구하세요. 자, 그 다음에 게껍데기를 말씀드렸는데 이것은 키토산, 이 중에 게껍데기에는 굉장히 많은 영양분이 있는데 뭐 칼슘서부터 여러 가지 많은데 우리가 알려지고 있는 키토산이죠. 묘하게도 그 키토산, 이 게껍데기에는 놀랍게도 충을 제어하는 그 물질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이 그 게껍질을 조금만 더 활용을 하시면 이 생선 아미노산 할 때 같이 굉장히 도움이 되시니까 요거를 참고로 해서, 이거는 뭐 그렇게 많이는 안 넣으셔도 돼요. 그냥 있는 대로 구하시는 대로다가 좀 넣으시고요. 많이 넣는다 그러면 뭐 그건 뭐 더 좋으니까 그건 알아서 이렇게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저희들이 집에서 흔히 많이 먹는 계란이 있잖아요. 그래서 계란 껍질을 이렇게 모아서 그늘에서 이렇게 아니면 햇볕에다 말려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버려지는 거 요것도 이렇게 많아서 그 재활용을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거를 이제 배합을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재료가 이것을 배합을 한 후에 우리가 이걸 썩지 않게 방부제 역할을 하는 이 물질의 에너지를 뽑아내고 영양분을 뽑아낸 다음에 그 영양분을 발효를 시키는 그것을 우리가 활용을 해야 되는데, 그 물질이 지금 당밀이죠. 이 앞에 보시면 당밀하고 좀 설탕이 있어요. 제가 왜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했냐면, 사실은 우리 에너지 농업에서는 여러분들이 다 보셨다시피 전부 다 버려지는 것들이에요. 쓰레기를 재활용한다, 그냥 <laughs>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그런데 이 당밀이 꼭 필요해요. 아주 엄청 좋죠. 그런데 이 당밀이 20리터 이 한 통에 35,000원을 받다가 지금 4만원씩 받네요. 그래서 이건 너무 부담이 돼요. 물론 당밀을 쓰면 설탕보다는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당밀을 권했는데, 그리고 당밀은 설탕을 만들고 남은 찌꺼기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는 거의 뭐 4, 5천 원에 사서 몇 년 전에만 해도 활용을 했는데, 지금은 이런 유기농이나 자연농업을 하면서 이 당밀을 많이 쓰다 보니까, 아니면 또 다른 데서도 아마 이런 거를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너무 많이 쓰레기 값이 올랐어요. 그래서 죄송하지만 이 값이 내릴 때까지, 쓰레기 값이 내릴 때까지 저는 설탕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설탕을 사용을 해도 굉장히 사용하기도 편리할 뿐만 아니라 액비 담그는데, 아미노산을 만드는데 굉장한 효능이 있으니까 그냥 설탕으로 대체를 해서 하시면 되니까 이걸 참고하십시오. 저는 고무통을 지금 300리터짜리를 준비를 했고요. 여기에 200리터를 기준으로 해서 요거 액비를 지금 아미노산을 담글 거니까 참고하십시오. 300리터 고무통에서 200리터를 기준으로 담그는 겁니까? 그렇게 아십시오. 그리고 지금 재료는 생선을 2개, 게껍데기 하나, 계란 껍데기 하나, 설탕을 하나. 그런데 설탕은 더 준비해야 됩니다. 이거는 초기화 작업이니까 요렇게 일단은 준비를 해서 시작을 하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생선이 2개, 화면에 보이는 대로요. 게껍데기가 하나, 계란 껍데기 하나, 설탕이 하나. 이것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니까 이걸 참고해서 하시면 되는데, 생선을 위주로 해서 계란 껍데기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게 껍데기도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돼요. 자, 여러분들이 있다 그러면 요 두 가지는 더 활용하시고, 아니면 요렇게 생선과 설탕만 준비가 됐다면 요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참고하세요.
자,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다가 저는 지금 도축장에서 동물을 잡고 나올 때 그 남는 그 혈액이 있어요. 그 혈액을 다 버리는데 그 혈액을 한 양동이 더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더 넣을 거예요. 이것도 여러분들이 있으면 넣으시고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되니까 너무 그렇게 염려하지 마시고요. 혹시 생선이나 기타 이런 부재료가 없는데 나는 도축장 옆에서 <laughs> 아니면 그게 근무하는 사람이 있어서 혈액이 좀 많다 그러면 적극 권장해 드립니다. 이 혈액을 갖다 설탕하고 분량을 1대1로 이거 한 양동이하고 설탕 한 양동이하고 이렇게 재어서 놓으시면 물만 나중에 물질, 혈액 양하고 설탕 양하고 똑같이 나중에 물을 배합을 하면 되는 거니까 하고 참고하십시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많은 재료를 갖고 하는 것은 역시 생선을 위주로 해서 하는 것이니까 여러분들이 요 부재료가 있다 그러면 넣으시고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되는 거니까 일단은 생선을 위주로 해서 설탕이랑 이렇게 하는 걸로 하시면 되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헷갈릴까봐 제가 이렇게 자꾸 말씀을 드려요. 자, 이렇게 생선을 이제 통 속에다가 넣었습니다. 두 통을 넣었고요. 게 껍데기를 하나를 부었고요. 계란 껍데기를 또 하나 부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설탕을 또 하나 붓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것을 막대기로다가 이제 지을 겁니다. 섞어준다는 것이죠. 자, 설탕에 대한 보충 설명입니다. 이게 설탕을 지금 제가 양동이를 많이 준비를 못하고 이쪽에 걸 못 찍었는데 요렇게 지금 들어간 생선 두 통, 두 통이면은 20리터짜리다가 두 통이니까 40리터예요. 그러면 설탕이 15kg짜리 설탕, 신설탕을 4포를 준비했습니다. 4포, 4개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일단은 설탕 넣는 거를 시연을 해드릴게요.
3, 1대3 비율이죠. 그렇게 설명하면 좀 편할 것 같은데요.
1대3으로다가 <laughs> 자, 이렇게 설탕을 다 채우고, 자, 이제 물을 넣을 겁니다. 자, 이것은 지금 생수를 붓는 것입니다. 자, 하나를 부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재료를 물 20리터를 넣고서 재료까지 다 합해서 지금 현재 100리터가 있는 상태. 자, 150, 200, 250, 300 이러한 고무통인데, 여기다가 지금 물을 넣는 게 아니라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를 기다리세요. 길게는 보름까지도 기다리세요. 기다렸다가 물을 200리터 이상 살짝 200리터를 기준으로 해서 물을 부어 놓으시면 액비 완성도로 가는 길입니다. 자, 다시 한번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생선을 두 통이니까 40리터 잡고, 게껍데기가 한 양동이, 계란을 한 양동이, 그 다음에 설탕을 15kg짜리 4포 이렇게 배합을 하고 생수 20리터를 부어서 잘 저어 놓은 이러한 상태입니다. 여기서 최소한 일주일에서 열흘 보름까지 매일같이 수시로 이러한 막대기로 저어가면서 하루에 한두 번씩만 저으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지켜보시면 설탕에 의해서 모든 것이 분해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거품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그때 물을 채워서 날마다 지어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날마다 짓기가 힘들다 하시면 산소를 공급하는 산소기를 가동하여서 산소를 계속 주입시켜 주면 굉장히 편리하니까 요거는 참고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은 올 가을 장목에나 완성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는 참고하셔서 올 가을 장목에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이 10년도의 농업에 봄서부터 사용을 하실 수 있으니까 요거는 이렇게 참고하시고 진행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우에가 창고라 그러면 굉장히 좋은데 창고가 아니면 이런 함지는 굉장히 넓기 때문에 폭우가 올 때는 약간 조심할 필요성이 있어서 뚜껑을 약 반 개 정도를 해서 덮어주시면 좋습니다. 요 정도 덮어 놓으면 비가 와도 괜찮으니까 어느 정도 비가 오는 거는 관계없습니다. 그러니까 덮지 마시고 열어놓고 산소 주입기를 넣고 아니면 막대기로 지어주시면 굉장히 좋은 발효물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성공하기를 기원드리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다음 세대를 위한 농업을 하고 있는 이장집입니다. 감사합니다.